예. 그래가지고 하여튼, 예. 그래서 이제 잘 받고, <laughs> 아우, 비가 오기 전에 이제 저쪽으로 이동해야 되는, 예. 예. 자, 아야야. 여기 10시에 문 열고 9시에 문 닫네? 아닌데? 맞나? 아주 그냥 시원하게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황제처럼 모십니다. 면도, 귀 청소, 얼굴 클렌징, 손발톱 손질, 마사지, 샴푸, 드라이, 90분 full 코스, total care 해가지고 황제. 여기 벌써 배터리가 다 나갈라 그러나. 여기, 비가 올라나? 예, 이발소 관련해서 제가 리뷰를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서, 예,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예. 안에 시설은 한 중간 정도? 아주 현대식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깨끗합니다. 예. 서비스 받을만 하고, 예. 하여튼 저녁 시간에는 좀 예약하고 와야 된다 그랬는데 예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 저길로 전화하면 되겠죠? 저기 전화 예약하는 게 있나? 이건 코스 설명해 주는 거구나. 딱 들어가면, 예, 발을 닦아줍니다. 예. 그래서 면도 하고, 예, 그 다음에 얼굴 마사지. 중요한 건 여기 얼굴 팩을 오이를 해줍니다. 오이. 그냥 마스크팩이 아니라 아우 시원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귀 청소하고, 그 다음에 손발톱 정리하고, 팔다리 마사지하고, 예, 등 마사지하고, 머리 감고, 머리 말리고, 그런 <laughs> 황제.
베트남에는 이게 널린 게 황제 이발소라 VIP 이발소 받기 쉬운데 태국에는 없더라고요. 예. 푸켓 황제 이렇게 딱 해서 찍자. 태국에도 황제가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예. 어쨌든 여기 뭐 이발소라 그래서 모르시는 분을 위한 영상이니까 잘 아시는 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발소라 그래서 이발 받는 곳이 아닙니다. 아까 서비스 보셨듯이 이발은 없습니다. 예. 얼굴과 또 이제 뭐 마사지 받는 그런 곳입니다. 예. 아주 시원하게 푸켓에서 다 탄 얼굴이었지만은 그래도 뭐 오일 마사지 받고 나니까 아우 시원하고 좋네요. 첫날 그 푸켓에서 방콕 올 때 또 받으려고 그랬었는데 하여튼 저녁 시간 한 5시 이후부터는 뭐 한두 시간은 기다릴 수가 있다. 근데 지금 뭐 그 12시쯤 제가 왔나? 1시쯤 왔나? 예. 전혀 기다림 없이 한산하나요? 월요일이라 그래서 그런가? 하여튼 뭐 출국 전에, 예, 한번 받고 가시면은 아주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아직 뭐 비행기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또 이제 저희 가서 때밀이 서비스도 한번 받아보려고 그러는데, 예. 아유, 면도도 깔끔하게 하고, 근데 여기 그 햇빛에 탄 자국은 안 없어지는데 하여튼 아직까지도 현지인 같네요. 예. 베트남에서는 한 2만원 돈 하죠. 한 35만 동에서 한 40만 동 하니까, 예. 근데 여기는 지금 700밧이니까 4728, 한 25,000원. 베트남보다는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예. 그 유일무이해서 그런가? 어쨌든 여기 그 태국 그 BTS로는 아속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예. 한 5분 거리. 그 다음에 뭐 페차부리 그 MRT 페차부리역에서도 가깝고, 예, 예. 뭐 거의 뭐 같은 거리 내에 있어서 하여튼 <laughs> 터미널 21 그 2층인가 가면은 이제 그 짐 맡기는 곳이 있는데, 예, 어우, 씨, 한 시간에 원래 100밧이었는데 <laughs> 150밧으로 늘어났습니다. 짐 맡기고, 예, 이 근처에 오셔서 이 서비스는 한국 돌아가기 전에 꼭 받고 가야 되지 않을까. 깔끔하게 말끔하게, 아유, 손톱도 그냥 말끔하게, 손톱, 발톱, 마사지, 아우, 잘하네요. 예. 구글 그 리뷰에 좀 안 좋은 리뷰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예.
뭐 베트남보다 더 잘한 것 같습니다. 뭐 저도 베트남에서 그 미딩 이발소, 예, 하노이에서 받아보고 호치민에서는 마사지만 받아봐가지고 비교가 좀 불가한데, 예, 하여튼 베트남에서 받았을 때보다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야, 키도 작고 그냥 손도 조그만한 아가씨가 뭔 힘이 이렇게 센지, 마사지도 시원하고 안마도 시원하고 하여튼, 예, 뭐 하여튼 잘 받고 갑니다. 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황제 대접받는 곳, 황제 이발소. 태국에도 이런 이발소들이 좀 푸켓 같은 데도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방콕에도 좀 더 생기고 서비스들이 더 향상되고 가격도 좀 더 다운되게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귀국하시는 길에 가능하면 뭐 대부분 비행기들을 이제 저녁 시간에 잡죠. 예, 그래서 아침에 떨어지게 그렇게 가는데 남는 시간에 오셔서 이렇게 편안한 서비스 받고 가시면은 아주 태국에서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황제의 발관. 근데 여기도 어떻게 번호가 02네요. 02 120-7409 하면은 한국인 사장님이신지 실장님이신지 하여튼 그 사장님이 계십니다. 예, 예, 좀 연세 있으신 분 같은데 한국 분이 전화를 받으시니까 예약하는데 뭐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 어쨌든 뭐 낮 시간대 오면은 한가로 와서, 예, 기다리지 않고 예약 안 하고도 서비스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들어오셔가지고, 예, 발 닦고 면도하고 귀 청소하고 손발톱 정리하고 마사지, 얼굴 마사지, 오이 마사지 하고 하여튼, 예, 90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게 서비스 잘 받고 갑니다. 예. 이제 조우 앞에 뭐 미코 마사지인가? 뭐 때밀이 서비스가 있다 그래서 그 서비스도 한번 받아보려고 그래고. 예. 이상 여기는 태국 방콕 아속역 근처에 있는 황제 이발소였습니다.